아, 노래 그냥 친구 안 먹지 않나? 막 그래. 그렇게 얘기하면 다른 친구랑
아.
진 진짜.
너네
대가리 맛집.
손톱 깎기.
손톱깎이 왜 챙겼어?
내가 채연주 손톱 봤는데 쟤 안 깎았더라.
맞아. 나 안 깎았어. 와, 벚꽃 예쁘게 폈다.
잠이랑.
짜란. 우리 짬뽕 안 왔어. 짬뽕 와야 돼.
나
지금은 새벽 네 시 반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안 그래?
어, 야, 저기 안마의자도 있는데?
안 그러면 그러면 그냥 가라고.
고깃집 맞아?
진짜 맛있어.
어, 맞네.
아 몰라. 아무튼 그러면 초등학교로 갈래?
와, 드라이 에이징 제주돼지.
진짜.
진짜 카페같이 생겼다.
그 고기 먹고 저기서 안마 안마 받는 거가?
와, 진짜 좋겠다. 나 안마의자 갖고 싶어.
몰라.
여긴 뭐야?
누가 안 오겠다, 야. 우리 한 바퀴 돌고 있어.
헉, 마카롱?
소화시킨다.
마카롱? 야, 가볼래?
아, 마카롱 진짜.
마카롱 가보자. 고고.
어, 우리 한 바퀴 돌다가 마카롱에 멈췄어. 막 먹어야겠어. 진짜 마카롱 맛있겠다. 진짜 좋아.
안녕하세요. 헉, 마카롱이다.
아니 그 저렇게 발표한다고 말하려고. 가가지고 우리 뭐 발표해야 돼가지고 그거 자료 만들어.
뛰어가기. 짜란. 짜란. <laughs> 됐다. 니꺼 그거 뭐 스벅 뭐 그런 거 쓰단 쓴 것 같던데. 그 옆에 그거 있더라. 스벅.
막 마크 있었어?
어, 아니 스벅 스벅의 그 컵, 스벅의 그 인스턴트 커피 넣어서 만 그거 만드는 것 같던데.
음.
모르겠어, 잘.
음, 음, 음,
수컷당 하나.
그 호황호황.
어, 그 꼬리, 꼬리 그거 아니야?
그거 너무, 어, 응. 너무 먹어보고 싶다.
아이고.
조개.
그 겁나 큰 거.
응, 그거
음.
근데 그걸 대기 타서 빨리 사야 된다며.
뚱카롱?
응.
나 뚱카롱은 싫다.
근데 되게 조개 모양이 이렇게.
안에 잼 들어있어.
나는 이 크기가 제일
나도. 이거 보여?
맞아.
음,
그런 거 너무 먹기가 힘들 것 같아.
뚱카롱 두 개 먹으면 진짜 질리.
응, 응.
음. 야, 딸기가 성공이다. 딸기가 맛있네.
아, 그래서 딸기잼 직접 만든 거 더 갖다 좋겠다.
음.
이렇게 한 개 조금씩 먹는 게 더 맛있나?
진짜 마카롱은 항상 먹는 거지만 한 개가 딱 나음, 한 개가.
박스로.
하루에 하나.
박스로 막 골라서 이렇게 먹고 싶어.
어.
음. 두 개 이상 먹으면
물 먹고 싶다.
<laughs>
<laughs> 지금 물 마시러
나도.
나 아메리카노.
가야겠다.
<laughs>
아.
진짜요?
오, 어.
갈래? 저 갈래.
수명 연장 구십육 초 됐어.
삼 층. 오, 식단도 있음, 여기.
떡볶이 맛있겠다.
금연 클리닉. 아. 야, 이게 카메라가 그거를 고정을 딱 안 시켜주는 이상 어쩔 수 없나 봐. 흔들린다, 결국엔.
네가 살살
운동 지도 실력인가?
오늘 뭔가 예고편 예쁘게 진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 야, 여기는 유라, 유라이트다. 여긴 진짜 유라이트다.
나 빛 있는데.
나 쿠션 두드려야 되는데. 진짜 여기 햇살 맛집. 와, 이거 마음에 든다.